Actually, I think create a very successful meme coin is just as hard as create a good crypto project, right? That's also one of the reason why like Elon Musk like keep endorsing Dogecoin. I think because Doge actually is one of the top like crypto brand, I will say. So that's why I think in every cycle it will have new meme token, right? Dogecoin is back to 2014, and then we have Shiba. I think for the next bull cycles, we will see other meme coin.
트론의 창시자이자 암호화폐 시장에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저스틴 선이 최근에 있었던 토큰 2049 인터뷰에서 밈코인 커뮤니티를 지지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이 저스틴 선은요, 큰 그림을 잘 그리는 인물로도 알려져 있죠. 성공적인 밈코인을 만드는 건 어렵지만 밈코인의 엄청난 영향력에 대해서 낙관했고요. 일론 머스크가 지속적으로 도지코인을 지지하는 걸 예로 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도지코인과 시바이누가 그랬듯이 강세장마다 다른 코인을 능가하는 밈코인이 있을 거라는 의미심장한 예측을 내놓기도 했는데요. 이제는 브랜드가 된 이 시바이누와 도지코인의 뒤를 이을 새로운 밈코인이 등장할 거라는 거죠. 그러면서 저스틴 선은 트론 기반의 밈코인 출시에 대한 예고까지 해놓은 상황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요, 트론의 창시자이자 대형 거래소 후오비의 실질적인 소유자인 저스틴 선이 암시한 밈코인의 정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거고요. 미리 선점하는 방법까지도 같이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아마 이런 명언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들을 이길 수 없다면 그들과 함께해라. 여기서 그들은요, 시장을 움직이는 거물급 고래들, 그리고 금융기관의 큰 손 세력들을 말하는데요. 나는 도저히 이 코인 시장이 상승을 할지 하락을 할지 대체 어떤 코인으로 돈을 벌어야 될지 모르겠다 싶으시면 지금 이분들 뭘 하고 있는지 흔적을 쫓아가다 보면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이분들 뒤에서 뭘 하고 있는지 알아봐야 되는데, 특히 crypto 시장에서 저스틴 선의 말 한마디와 행보에 모두가 촉각을 곤두세우는 이유가 있어요. 저스틴 선은요, 워낙 이 trading 실력이 뛰어나고 최근에는 trading 적중률이 100%까지 찍으면서 내부 정보 받고 매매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의심까지 받았었는데요. 이 저스틴 선의 지갑 포트폴리오를 보게 되면은요, 밈코인의 지분율이 상당합니다. 시바이누, 플로키, 페페, 베이비 도지코인까지 많은 밈코인들이 이름을 올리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실 텐데요. 그 중에서도 단연 시바이누가 상위에 이름을 올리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스틴 선의 포트폴리오에서 이 시바이누를 대규모로 매집하면서 시바이누가 포트폴리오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2위를 차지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정확히 올해 1월 달쯤이었는데요. 시바이누는요, 정확히 2월 달부터 급등 나오기 시작하면서 한 달 만에 400%가 넘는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게 전혀 놀라운 게 아닌 게 저스틴 선은 이미 한참 전부터 이 밈코인 열풍에 대한 힌트를 남겨놓기도 했고요. 실제로 포트폴리오에 담아놓은 밈코인들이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저스틴 선은 트위터에다가 나 이제 적극적으로 밈코인 매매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날짜가 2023년도 5월 달이었습니다. 작년 5월인 거죠. 저스틴 선이 시바이누 다음으로 많은 비중으로 담고 있는 플로키코인, 일론머스크의 애완견 이름을 모티브로 딴 밈코인이죠. 이 플로키코인 2023년 중순 이후로 반등 나오기 시작하더니 상장 이후로 100만 퍼센트 넘게 폭등하면서 만들었던 고점권을 다시 한번 터치해줬습니다. 이 100만 퍼센트면 감이 잘 안 오실 텐데 10,000원만 사뒀으면요, 이 10,000원이 1억 원이 된 거고요. 10만 원을 사뒀으면요, 10억이 됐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플로키 다음으로 가장 많이 담아뒀던 페페코인, 작년 하반기부터 올라오기 시작하더니 상장 이후에 만들었던 고점을 갈아치워버리고 신고가 랠리를 써버렸습니다. 페페코인은요, 저점 대비 4만 퍼센트 급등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저스틴 선이 찍었다 하면은 최소 몇백 퍼센트에서 몇백만 퍼센트까지도 날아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저스틴 선이 이렇게 엄청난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원인은요, 밈코인 커뮤니티의 엄청난 영향력을 이해하고 이를 잘 이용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런 저스틴 선이 만약 자체적으로 이런 밈코인을 출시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 파급력이 얼마나 어마어마할지 여러분들은 상상이 되세요? 근데 그런 일들이요, 실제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천금 같은 기회를 우리는 절대 놓쳐선 안 되겠죠. 앞서 보여드린 인터뷰 영상에서도 보셨다시피 저스틴 선은 이제 4,000배 오른 도지코인, 161만 배 오른 시바이누의 뒤를 이을 밈코인이 탄생할 거다 이렇게 예측을 했었는데요. 그 와중에 트론의 밈코인을 airdrop할 걸로 암시했다라는 소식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트론 밈코인 출시할 건데 트론 보유자들한테 이 밈코인 나눠줄게 이 얘기입니다. 이 커뮤니티가 활성화되고 그러면 밈코인의 인지도가 올라가고 그럼 다시 커뮤니티가 활성화되고 그러면서 이 밈코인의 가격도 상승하고 이런 선순환이 이뤄진다는 밈코인의 생태계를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저스틴 선이 트위터에 이런 글들을 지속적으로 올리면서 관심을 모으고요. 홍보 효과를 누리면서 밈코인이 출시한 뒤에 그 이후로도 밈코인의 영향력을 확장시켜서 이거를 이용해서 사업을 더 크게 구축하려는 의도가 담겨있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무튼 이런 일련의 과정 동안에 트론의 밈코인뿐만이 아니라 저스틴 선과 관련 있는 밈코인들은 저스틴 선이 계속 기름을 부어주고 먹이를 주니까 당연히 활활 타오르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부터라도 이 저스틴 선과 깊은 관계를 맺고 있는 밈코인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요. 제가 이 저스틴 선의 포트폴리오를 쭉 보다 보니까 저스틴 선이 보유하고 있는 대부분의 밈코인이 올해에만 최소 몇백 퍼센트 이상씩 올랐거든요. 근데 딱 한 종목, 진짜 딱 한 개의 코인만요, 아직 크게 오르지 않았더라고요. 근데 저스틴 선은요, 최근에 이 코인을 추가적으로 매수한 것까지 확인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4만 퍼센트 올랐던 페페코인보다 더 많은 물량을 저스틴 선이 보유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 코인입니다. 이 코인 지금 굉장히 빠르게 올라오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 코인 마지막 남은 저스틴 선의 코인인 만큼 이거 놓치면 아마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코인요, 일단은 커뮤니티가 굉장히 많이 활성화가 돼 있는 코인이고요. 커뮤니티 힘이 굉장히 막강합니다. 커뮤니티 내에서 급진적인 토론을 벌이기도 하고요. 그 결과를 즉시 적용해서 발전시키기도 해요. 그러면서 가장 탈중앙화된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생태계가 굉장히 풍부하다, 이런 뚜렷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커뮤니티의 중요성을 지속적으로 강조하는 저스틴 선의 행보를 봤을 때 이 코인 충분히 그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저는요, 이거 개인적으로 페페코인의 4만 퍼센트를 넘는 상승이 뛰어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4만 퍼센트 상승 정말 가능할까? 이런 생각 드시겠죠? 그걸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이 밈코인입니다. 4만 퍼센트는요, 여러분들이 딱 5만 원만 사둬도 2천만 원이고요. 만약 100만 원을 사뒀다면 4억으로 만들어주는 수치입니다. 그러니까 이 코인 충분히 인생 역전을 이뤄줄 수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당연히 저도 이미 좀 담아둔 코인이에요. 네, 이 코인 공유 받으시는 방법 제가 설명드릴 겁니다. 화면에 띄워드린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시죠? 010-7683-0944번 여기로 100억 이렇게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은요, 어떤 코인인지 사는 방법까지 제가 바로 공유 드릴 겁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바로 공유를 해드리지 않는 이유는요, 아마 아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코인을 공유를 해드리면은요, 업자들이 이 코인 그대로 받아가지고 딴 데다가 돈 받고 팔고요. 제 영상을 그대로 다운로드해서 본인 영상인 것처럼 유튜브에 막 올리는 채널들이 있어요. 이런 진짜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있기 때문에 번거롭더라도 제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셔야 어떤 코인인지 알려드리고 있다는 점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고요. 지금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로 진정한 불장 전에 마지막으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왔죠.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내년까지는 반감기 그리고 ETF 효과까지 이어지면서 큰 폭의 상승이 나올 텐데 이왕이면은 제일 많이 오를 코인에 투자하는 게 맞잖아요. 그래서 이 코인 받아 가셔가지고 역대급 수익의 주인공이 돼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